엘에이 유명 국악인들이 펼친 토요풍류는 무대와 객석이 한데 어우러져 공연자와 관객이 호흡을 함께하며 진행된 색다른 공연이었다. 토요일인 지난 이천십구 년 오월 십팔 일 인강 판소리 연구원 심현정 원장이 기획한 이 토요풍류는 어느 가정집의 거실 같은 밸리 원불교당에서 진행되며 관객들이 공연자와 호흡을 함께하면서 흥겨운 가락에 흠뻑 빠져들 수 있었다.
욱실욱실 뛰어보세
이날 공연의 하이라이트다.
망보기를 자라와 인간의 봉패는 없사오나 해중지 소생으로 토끼 얼굴을 모르니 화상 하나 그려주사이다. 글랑그리 허여라. 화사를 불러라. 화공을 불러들여 끼화상을 그린다. 옹정유리 정홍연 금색 추파 호국년 그린다. 울제 소리 듣던 귀 그리고 난초지초 왼가 무중무에 잘 맞던 코 그리고 되어 하지 마라 하지 마.
잘한다.
아리랑 고개로 넘어간다.
아이고.
보징을 짊어지고 아리랑 고개를 넘어간다.
좋다.
아리랑 아리랑 아라리요.
잘한다.
아리랑 고개를 넘어간다. 아리랑 아라리요. 아리랑 고개를 넘어간다. 스리스리 아라리요 아리아리 고개로 넘어간다.
이름이 좋아서 금강이드냐 지가 좋아. 우리마다 비단이요 골짜기마다 불쑥이니 구름 무엇이 여기세. 잠든 소나무 어깨 춤추니 무심코 치고 노래하네. 까오 까오 까오기가 울음우니 후견새 너는 무엇이 슬퍼. 앞산에 앉아 개천도 윗산에 앉아 개천도 슬픈 노래만 부르고 있으니 너의 복자를 말하여라. 사랑 사랑이 무엇이기에 그 사랑을 못 잊어 슬픈 노래만 부르네라.
에러서라들이 얼마나 슬픈 노래는.